나는 누가 스승이 없어요. 스승이 없다 보니까 내가 얻은 그 테크닉을 나는 잘 하겠네. 남한테 알려주는 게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걸 왜 이해 못하지? 이렇게도 가르쳐보고 저렇게도 가르쳐보고 계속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가르치는 것도 이제 고민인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 모여보세요. 여기가 일단은 여기에서 선생님들이 발목을 할 때 띠를 잡고 수근을 누를 때요. 그거는 그러니까 세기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편안하게 봤을 때 할 수 있겠죠. 그냥 막 뭔가 세다 이런 느낌 아니잖아. 잘 못 받는 사람한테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동작인 것 같고, 근데 어떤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그거를 내가 좀 그래도 으깨면서 푼다라는 느낌을 가질 때는 모지가 맞을 듯해요, 선생님들한테. 모지가. 이해됐죠? 근데 모지를 쓸 때 일단 두 가지를 다 보여줄게요. 자, 두 가지를 다 보여줄게요. 모지를 이제 하려고 할 때도 여기서 이제 처음에 봐봐요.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자, 띠를 찾아요. 이렇게. 아, 띠가 여기 있구나. 이렇게 찾아요. 이렇게 찾아요. 근데 자, 여기서 누르려고 할 때 선생님들은 자, 하나 밀려요. 둘, 셋, 이렇게 밀리죠. 지금 밀렸죠?
네.
이렇게 들어가요. 그게 아니고 자, 요 띠 있죠? 여기를 잡아요. 바로 여기서 파요. 파라고요. 이렇게 봐요. 바로 파요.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압이 여기서 바로 파듯이 툭 들어가고 여기서 그 띠를 누른 다음에 나와주고 누르고 나와주고 누르고 나와주고 이렇게 해야지 안 밀리잖아. 안 밀렸지?
네.
근데 다 밀리지?
네.
느낌도 없죠?
네.
이해되세요?
네.
자, 띠가 앞에 점이잖아요. 그럼 바로 여기서 이렇게 가면 당연히 밀리겠죠? 바로 들어가야죠. 들어가야죠. 그치?
들어가서 누르고 나와주고 누르고 나와주고 맞겠죠. 모지를 쓸 때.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모지 쓸 때, 자, 띠 잡았어요. 이거 띠를 딱 여기다 맞춘 거야. 그러면 그 띠를 바로 시작. 하나, 둘, 셋 하고 그냥 이렇게만 하면 돼. 이거 힘있게 하라는 것도 아니야. 그냥 봐. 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이에요. 내가 팔에 힘을 주면 줄수록 더 무겁기만 하고 되지도 않아요, 이거. 되지가 않는다고. 이해가 돼요? 그냥 그 다음에 여기 했어. 그럼 그 띠는 어디까지 있다고? 복숭아뼈까지 일직선이라고. 맞아요? 옆으로 이동. 됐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죠?
네.
자, 옆으로 이동. 됐죠? 그 다음 또 요거 잡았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라고. 됐나요?
네.
네. 파라고요. 파라고. 힘있게 할 필요 없고 바로 그냥 자, 하나, 둘 던지라고요. 밑으로 툭, 툭 빼, 툭 빼, 툭 빼, 툭 빼 이런 식으로. 됐나요?
네.
수근할 때는요. 그 띠를 잡았던 거를 내가 여기로 이렇게 무릎 딱 올리고 요걸 그 띠를 자 이렇게 움직여 보면서 띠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움직이면 찾겠어요? 못 찾겠어요?
못 찾아요.
당연히 못 찾겠지. 이렇게 움직여 봐야겠죠. 그쵸? 그래서 그렇게 움직이면서 이 띠를 찾아요. 이렇게. 그치? 그 다음에 띠를 잡은 다음에 그 띠를 어디다 맞추는 거야? 여기다가. 응? 자, 띠를 봐봐. 여기다가 맞췄거든요. 어? 근데 몸은 이렇게 하고 있으니 여기가 이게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됩니다.
안 되겠죠?
네.
근데 이렇게 해요. 자, 내가 여기다 맞췄는데 내 위치가 기울기, 몸을 쓰기에 너무 가까운 거야, 나는. 그쵸? 자, 각도를 좀 바꾸면 되거든, 이렇게. 각도를 조금만 바꿔주면 되거든, 여기서. 자, 굳이 내가 이렇게 하라고 시킨 것도 아닌데. 그렇잖아. 그냥 여기서 살짝만 이렇게, 그래, 이게 편안하겠네. 이렇게 바꾸면 되잖아. 몸의 중심을. 됐죠?
네.
그 다음에 잡아놓고 그냥 그 띠만 하나 빼, 둘 빼. 여기 진짜 많은, 오히려 뭐지? 정경골근보다도 덜 힘이 가요.
상당히 힘을 안 주고 하는 거란 말이야, 이거. 그치? 힘 빼고 그냥 툭. 그 띠를 초점으로 놓고 띠만 갖고 들어가 나와. 느낌.
아, 잘 들어옵니다.
응? 그냥 띠를. 자, 내 몸의 움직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요 밑에 띠가 지금 있느냐가 중요한 거잖아. 그치? 그리고 내가 그 띠를 자, 갖고 들어갔다 나오고 들어갔다 나오고 들어갔다 나오고 들어갔다 나오고 들어갔다 나오고 바로 자, 미는 게 아니라 띠를 바로, 얘도 모지와 똑같죠? 띠니까 바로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자, 이렇게 밀어야 돼? 아니잖아. 바로 직하방이죠. 맞아요?
예.
바로 내려갔다가 푸고 푸고 나오고 푸고 나오고 푸고 나오고 푸고 나오고겠네. 맞아요?
예.
그렇게 하면 되는데 쉽게, 그러니까 조금 생각하고 조금 쉽게 우리 가보자고. 됐나요?
예.
자, 요거 발목 조금 한 번 더 잠깐 보고, 아까 내가 잠깐 집어주지 못한 분들이 있어요. 모지, 특히 모지 한번 해보세요. 아까 전에 누웠던 분들은 모지까지를 했는데 지금 누웠던 분들은 모지를 안 했거든. 모지 한번 해볼게요. 모지 푸는 거예요. 바로 푸는 거야. 그 다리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하면 쥐가 풀린다라고 이렇게 하잖아. 또는 그러니까 쥐가 났는데 밤에 자다가 내가 쥐가 났어요. 그러고 나서 그 순간은 쥐가 풀려서 잠은 잤지만 막상 다음날 일어나면 어때? 종아리가 땡땡하죠, 그쪽이. 그래서 약간 쩔뚝거리게 되잖아, 이렇게. 그치? 그럴 때, 그리고 막 쥐가 났을 때, 이때는 자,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요. 이쪽 고관절이지, 그치?
예. 예.
이쪽에 여기는 약간 외측의 골반 근육이죠.
예.
응? 여기가 요 근육이 피로한 사람이, 이거 통증과 관계없어요. 쥐는 통증하고는 관계없어. 그냥 그 전날 내가 뭐 한동안 업무를 보는데 예를 들어서 앉아서 이렇게 기울어 갖고 이러고 막 맨날 며칠 한 10시간 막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다 보면 어디에 근육이 굳겠어? 여기에 근육이 굳겠지.
예.
이런 사람들이 자다가 갑자기 이렇게 어떤 이 동작 중에 요 근육, 필요했던 근육이 순간 팍 꼬여요.
팍 꼬이면 쥐가 쫙 내려가는 거거든.
아,
특히 뭐 아니면 내가 무슨 그 마사지 받다가 순간 여기가 그러면 그때는 침착하게 자 옆으로 눕게 한 다음에 여기만 좀 눌러주세요.
예.
여기만. 그쪽 지내리는 다리에 여기만 눌러주시라고. 금방 풀려요. 응. 일도 아니야 그거. 이해됐죠?
예.
그거는 오히려 다리 쪽하고는 관계없어. 여기만 풀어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거꾸로 여기의 근육은 또 이 지내리는 거에도 연결이 되는데 이쪽 외측 근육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바깥쪽 여기 여기.
예.
자, 이쪽 뼈 있는 쪽 요쪽 근육 말고 여기.
예. 예, 외측.
여기의 근육은 거꾸로 또 그 근육이 굳으면 가래토 쓰는 경우 있어. 그러니까 여기 우리 서해부 여기 뜨끔거린다는 거.
예.
왜 갑자기 어느 날 여기가 뜨끔거리면서 막 여기 힘이 안 좋아지는 거 있잖아.
예.
그치? 그 우리 이제 옛날 말로는 가래떡 썼다라고 하잖아요. 그치? 그 증상이 있을 때 그런 사람들이 이제 여기가 쓰면은 어떤 증상이 와? 이제 걸을 때마다 뜨끔뜨끔 뜨끔 하다고 이렇게 올릴 때 거꾸로 그러면 이 다리 벌어짐도 잘 안 되지.
예, 예. 예.
이때도 아프니까.
예.
그치? 그때도 방금 지내린다고 했던 외측 근육, 그쪽에 외측 근육에 딱 만져보면 덩어리 하나가 꽉 져 있을 거야. 걔 좀 한 5분 10분 계속 풀어봐. 그리고 다시 다리 움직여보세요 하면 어? 괜찮네? 이렇게 돼요. 이해됐어요?
예.
해보세요. 계속 발목 척추에 받고 뭐 저번 주에 나간 거지 뭐 지금 복습이 안 됐지? 견갑. 응? 아, 골반 해야 되는데요. 견갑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위에 지금 잘 안 되잖아. 저번에 그냥 각도만 잡았던 거 아니야?
네.
맞죠? 그거 잘 돼요?
아니요.
그래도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고.
어? 그러니까 그거가 먼저 완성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완성이 돼야지 이제 골반하고 옆에서 이제 하는 거를 몇 가지 있긴 한데 그거 수고는 다음 주에 나갈 예정이거든요. 오늘은 총 복습을 한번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내게 되지 않았는데 진도만 빼봐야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 거를 만들어야 돼요. 내 거를. 그게 제일 중요해요. 내 거를 만들어서 내가 내 몸에 맞춰야 되잖아. 그치? 근데 선생님들이 결국 할 때는 똑같은 거야. 원리를 생각을 해보세요. 맨 바닥에서 아무도 없이도 할 수 있을 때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기 한다고 했을 때 이렇게, 자, 이걸 직각이라고 했을 때는 내 몸의 각도가 이렇게 될 것이고요.
그죠?
예.
그렇죠? 근데 약간 대각선 방향이라고 생각해보면 대각선은 이렇게 해야지 압이 들어갈 것이고요. 맞죠?
예.
근데 그러면 이거를 하나, 둘, 이때 자, 대각선 누를 때 내가 이렇게 누를 때 내 몸이 따라가는지 안 따라가는지부터 먼저 체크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치요? 그래서 안 따라가는 각도에서 하나, 둘, 지금이 이게 대각선이에요, 지금. 그죠? 그 다음 누가 거기 좀 잡아봐요.
예.
내가 완전히 이쪽, 자, 여기, 그러니까 승모근 부분 쪽이죠, 여기가. 그치?
예.
여기로 한다고 했을 때는 자, 하나, 둘, 셋, 여기에 이렇게 결국 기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예.
자, 이런 느낌. 아, 나 이런 느낌인데 여기서 끝에 가서 한번 디딜 때 이 뒷다리에 딱 힘 주면서 쭉 뻗어주고 나와주고 뚝 뻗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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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맞아요? 그때 중심 이 다리에는 힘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요?
없어요.
없어야 되는데 보통 힘 들어왔죠, 지금.
예.
이 다리 중심 이동. 자, 힘 들어온다고. 왜 이 힘은 무슨 힘이야, 그러면?
다리.
내 몸에 지탱하는 힘이에요. 몸의 중심이 앞으로 따라오니까 본능적으로 여기 힘이 들어오겠어요, 안 들어오겠어요?
들어와요.
들어오지. 몸이 뒤로 빠지면 안 들어오죠.
예.
그래서 자꾸 중심 뒤에다 놓으라고 하는 거거든. 이해가 되세요?
예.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할 때 그 부분을 조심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 그거를 주의해서 엎드려 보세요. 해보자고 하면, 자, 삼선이에요. 삼선에 띠 잡는 거 연습을 해봤죠?
예.
우리 견갑에서 띠 찾으세요. 맞아요?
예.
띠를 정면에 놓으세요. 됐어요? 그치? 그리고 내가 여기를 누르려고 할 때, 자, 눌러! 이렇게 오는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안 돼요.
그쵸? 자, 각도. 직각으로 누를 거지, 여기?
아니요.
그쵸? 직각 맞아요.
직각으로.
직각 맞아. 여기 직각이죠? 자, 여기 직각이죠?
예. 아.
자, 몸 여기죠? 뭐 면에 대한 직각이니까 지금 여기는 이게 직각이죠? 자, 이렇게 해보시라고 먼저.
음.
이렇게 내려올 거잖아.
예.
맞죠?
예.
그러면 여기서의 몸의 중심자 기댄 거죠. 이거네요. 맞죠?
예.
맞아요?
맞아요.
응.
이건가요?
아닙니다.
자, 이거는 몸의 중심 어디로 갔어? 이거.
아,
어? 나 아니라고 이거. 틀렸다고. 자, 팔. 팔 들어간 거 봐.
네.
돼, 안 돼요?
안 돼요.
이렇게 할 필요 없다고. 자, 어깨 느슨히 놓고 각도. 됐죠?
예,
이때 중심만 얘가 안 가면 돼. 얘가. 여기로 딛고, 딛고 하나. 됐나요?
예,
됐어요? 응. 그러면 요 끝에서 요 순간에 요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예,
그 순간을 딛고 나와. 하나, 둘, 셋, 넷, 나와. 하나, 나와. 둘, 나와. 셋, 나와. 오케이?
예.
하나, 느낌.
잘 들어옵니다.
둘, 셋, 나와. 하나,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몸이 뒤에서 하나, 빼, 둘, 빼, 셋, 빼, 하나, 빼, 둘, 빼, 셋, 빼. 내 몸 어디로 가요?
뒤로,
내 몸 어디 있어?
뒤에, 예,
어깨 뒤로 가잖아. 어깨 뒤에 가서 이 어깨 뒤를 내 몸이 밀어주니까 팔에 힘을 하나도 안 줘도 지가 알아서 가주는 거지. 앞은 지가 알아서 가주는 거야. 난 어디를 밀어주는 거야 지금? 몸이. 다리 중심 딱 잡아주고 어깨 뒤를. 됐어?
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됐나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우리 이제 시작.
예,
이거 안 되는 거야, 이게. 이거 안 되는 거야. 팔 무조건 펴고, 자, 뭐? 무게 중심의 이동만 생각하세요. 그게 결국은 선생님들이 했던 거랑 똑같은 거잖아. 여기 수근, 중심. 자, 와서 어깨 뒤를 몸이 체중이 얹혀. 맞아요? 이 얹히는 걸 기준 바탕으로 하나, 체중 둘 빼, 셋 빼.
예.
체중이 어디로? 여기로.
어깨로,
하나 빼, 둘 빼, 셋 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이 중에서 손목을 몸이 많이 가면 손목 여기가 꺾이면서 아프잖아.
예.
자, 여기까지 오면 손목이 안 꺾였죠.
예.
그리고 체중이 그대로 직하방으로 이렇게 내려가니까 이렇게 계속 있어봐야 손목에 부담이 안 가거든요.
예.
근데 손목 부담 바로 와요. 자, 봐봐. 꺾이잖아. 어? 이해됐어요?
네.
자, 이 손 써볼까? 그러면? 자, 이 각도고. 각도 맞아요?
예.
여기서, 그러니까 우리 항상 각도에 치중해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들 힘에 치중하지 마시고, 봐. 와서 여기서 내가 어깨 뒤에서 기댈 거야. 맞아요?
예.
여기로 기댄 거 맞죠? 그러면 여기서 기대는 이 순간에만 순간 탁 딛고 나와주고, 딛고 나와주고, 딛고 나와주고 이러면 되잖아. 근데 여기서 우리 뭐 해?
예.
이게 문제야, 이거. 이 앞뒤 이거. 이놈 앞뒤. 이게 진짜 문제야. 자, 봐. 나의 몸의 이동 봐봐. 내려갔죠? 그냥 올라왔죠?
예.
내려갔죠? 올라왔죠? 내려갔죠? 올라왔죠? 이래야 되는데 이상하게 수근만 하면 사람들이 뭐 하냐면 몸의 중심이야. 하나. 자, 이게 내려가더라도 이렇게 돼요. 와서 여기 내렸어. 기대고 내렸거든? 근데 다시 여기까지 와. 왜 와? 그리고 또 다시 그게 간다? 또 다시 와. 또 다시 가. 이것까지도 이렇게 계속 할 수 있으면 좋아. 근데 문제는 이런 방식으로 하던 사람 처음에 몇 번 생각할 땐 돼. 그러다가 생각을 안 하는 순간 이제 이렇게 돼.
안 나오지.
이렇게 되는 거야. 또 원래 버릇. 버릇 자체가 안 고쳐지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자, 압은요. 봐. 체중 싣고 그냥 내 체중 여기다 걸치는 순간 압이 와요. 이때. 자, 똑같아요. 자, 봐봐. 압이 왔다고요, 지금. 자기 체중, 그러니까 체중의 중심 이동에 믿음을 갖고 하세요. 어느 순간 어떤 선생님들은 잘 하다가 선생님 왜 갑자기 그렇게 하세요? 라고 하고 물어보면 뭐라는지 알아? 안 하는 것 같아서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해? 아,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치? 그러면서 이제 또 뭐 해? 용 써. 어? 트레이닝 해, 혼자서. 어? 무슨 운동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
예.
내가 선생님 그냥 이렇게 해서 힘 체중 와서요. 이렇게 하면 돼요. 그거 알아서 다 들어가요. 라고 얘기를 했어. 그치?
예.
그럼 이렇게 하더라고. 잘했어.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또 이러고 있어.
그럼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이해를 못 하겠어요, 진짜. 이해가 됐어요?
예.
자, 선생님들이 중심 이동할 때 항상 봐봐. 이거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척추나 어디 할 때 이런 자세 안 돼요. 이거 안 된다고. 이거 어디로 가겠다는 거야, 몸이.
앞으로.
응, 그치. 100%예요, 이건. 이런 자세는 100%라고. 자, 다리부터 편안하게 일자로 보세요. 일자로. 내가 이렇게 하는데 나는 키가 작아서 좀 힘들어요. 그치? 그런 분 있잖아. 그러면 다리 올려서 중심을 다 앉혀. 이건 돼요. 자, 엉덩이 봐봐. 앉혀. 이건 된다고. 근데 엉덩이 봐봐. 떠놓고 이건 안 돼요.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이해됐어요? 얘는 어떻게 하는 거지? 이제 엉덩이 떴으면 이제 어떻게 돼요? 무조건?
앞으로 또 나와요.
자, 100% 이건. 자, 엉덩이 여기서 낮춰. 오케이. 됐나요? 이건 돼요. 자, 시작. 기대, 빼, 기대, 빼, 기대, 빼, 기대. 이해됐어요?
예.
그러니까 내가 중심부터 딱 중심의 이동을 어떻게 잡을 것인지, 그리고 스스로한테 자, 와서 이 기대는 거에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세요. 그리고 끝에서 딛고 나올 뿐이에요. 우리는 딛고 나올 뿐이라고. 이해됐나요? 자, 저 비계 하나 줘보실래요?
예.
내가 왜 오늘 점검을 하자고 그랬냐면, 점검하자고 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수근의 골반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방식의 수근을 쓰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다 망가져요. 다 망가지는 이유가, 자, 여기서 내가 키가 안 될 수 있어. 그래서 또는 키가 된다 해도, 자, 다리 봐요. 이렇게 해놓고 이 자세가 보통적인 자세예요. 자, 어디로 갈까요, 내 몸?
W górą.
자, 시작. 아니, 왜 안 되지? 안 되는 거야. 이제 당황스러워, 이제 여기서. 그럼 이제 여기서 올라오거든? 자, 이건 더 안 되네? 쓸데없이 이제 뭐만 하는 거야. 힘만 들어가는 거야. 여기서 다 망가져, 수근. 수근을, 시가의 수근은 특히나 도가에서 완벽하게 터득해야 돼요. 완벽하게 터득하고 와야 돼요, 지금. 자, 봐요. 여기서 내가 여기를 하고자 해요. 이 사람의 요 근육을 하고자 해요. 자, 몸의 중심. 봐요. 엉덩이 봐봐. 일단 엉덩이를 앉히면서 무게중심 됐나요? 이건 뭔 소리야? 아우, 센스 있는 소리네. 좋아요. 자, 이렇게 됐죠? 됐죠?
예.
무게중심 안 넘어가게 생겼잖아, 나.
예.
그치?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체중 어떻게 줘요? 그냥 살짝 다시 되돌아와. 봐봐. 해놓고 여기서 어떻게 줘요? 이러잖아. 그치? 그니까 여기서 바로 한 템포도 안 쉬고 바로 가려고 하니까 앞으로 가거든? 아니, 자 봐봐. 대놨죠?
예.
여기서 다시 압을 줄 땐 항상 다시 와서 반복. 다시 올라왔다가 내려가면서, 자, 내려가는 이 순간에 체중과 짚고 하나, 둘, 올라왔다가 셋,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느낌?
예, 잘 모르겠는데.
응? 몸으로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난 키가 커서 좋아. 자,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딛고 나가. 봐. 엉덩이 보세요. 엉덩이. 얘 하체 쪽을 보란 말이야. 다리를 내리는 순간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다리 삐는 거 이런 거 안 된다고. 다리를 다리에 붙여버려 이렇게. 아예 중심 앉아. 이거지. 앞으로 안 가겠다는 거야 나는. 이해겠어요?
예.
이렇게. 근데 내려가는 순간 또 이렇게 해버리면 이건 또 앞으로 가겠다는 거야. 이해됐나요?
예.
자, 고관절. 요렇게. 응? 뾰족 튀어나온 거에 외측 여기. 튀어나온 거 기준 여기. 잡아. 됐지?
예.
봐요. 내가 처음에 이렇게 잡았다가도 무게를 일로 몰아야 되잖아. 그치?
예.
다리 보세요. 모으지?
예.
자, 봐봐. 중심을 안쪽으로 모으지, 지금.
예.
모으고 있지?
예.
됐나요?
예.
자, 봐봐. 내가 얘를 만약에 안 모았으면 어떻게 될까? 100% 이거예요, 이건. 이해됐어요?
예.
중심, 얘 땀에 중심이 일로 갈 수밖에 없어. 그래서 아예 얘를 딱 하면서 얘를 엉덩이를 딱 내려버린 거야. 안 가고자. 무게만. 자, 하나, 둘, 직하방, 셋, 넷, 하나, 나와, 딛고, 나와, 딛고, 나와, 딛고, 나와. 동작들이 엎드려서 했을 때 중심 이동이 완벽하게 되고 나서 들어와야 돼요. 여기가. 이해됐어요?
예.
그래서 엎드려서 한 번 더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견갑 있는데 할 때, 그리고 척추 라인 본인이 안 되는 쪽으로 해보세요. 그럼 가서 봐드릴게요.
예, 목도요.
아셨죠? 목도 가능해요.
예.
응.